매주 월요일 2주의 역사를 오늘의 정치에 대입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그날 사회학자 정찬대 박사 자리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자, 이번 주 역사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동서양, 한국 그리고 뭐 동서양을 막론해서 어떠한 역사가 펼쳐졌었나요?
예, 81년 전이죠. 1945년 2월 4일 얄타 회담을 준비했습니다.
얄타 회담하면 한반도를 분단시킨 그 회담 말하지 않나요?
예, 맞습니다.
자, 얄타 회담 어떠한 배경으로 열렸고 어떻게 전개가 되었습니까?
예, 얄타 회담은 이제 소련 흑해연안 크림반도에서 열린 회담이었는데요. 그때 이제 미국의 이제 루즈벨트 대통령하고 그리고 소비에트 연방의 이오시프 스탈린 그리고 영국 총리였던 이제 처칠이 만난 자리였습니다. 이때는 이제 2차 대전이 막바지에 이른 시기였고, 그러니까 독일 패전 이후에 그 전후 문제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에 대한 논의를 했던 자리였습니다.
네네.
근데 이때 이제 이 논의했던 자리에서 그 소련의 대일전 참전 문제도 굉장히 중요했기 때문에 관련 내용도 이제 다루게 됩니다.
네네. 네네.
예.
그래서 논의된 의제들 그리고 결론 난 것들이 있나요?
예. 여기에서 이제 몇 가지 그 안건들이 이제 합의가 됐는데, 먼저 이제 독일의 분할 점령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미국하고 영국하고 소련하고 이제 프랑스, 원래 프랑스는 거기에 들어오지 않았었는데 영국이 이제 소련을 견제하기 위해서 이제 프랑스를 합류를 시키면서 분할 점령을 하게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독일의 군수산업이나 이제 폐쇄, 군수산업에 대한 폐쇄나 몰수 등이 결정이 됩니다. 그리고 독일 전범 재판에 대한 그 국제 재판 회부 문제가 이제 이때 이제 결정이 된 거고, 그리고 이제 국제연합의 창설이 이 회담에서 합의가 됐습니다.
네네. 네네네.
그리고 이제 그 독일 문제와 더불어서 방금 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소련의 대일전 참전 문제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언급을 했는데, 이 대일전 참전을 미국 입장에서는 이제 소련이 이제 대일전에 참전하기를 계속 요청을 했었고, 이 회담에서 소련이 그 약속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할린이나 쿠릴 열도 이런 지역들을 이제 소련이 이제 할양받게 되는 그 조건이 약속이 되는 겁니다.
회담 테이블에 앉은 주요 국가들 어디 어디가 있었습니까?
당시에는 이제 3개국이 주요 국가였고요. 그래서 이제 미국하고 이제 소련하고 영국이 이제 주요 국가로 회담을 했었던 거고, 각자의 이제 그 정치적인 이유나 목적들이 다 있었었죠. 방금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프랑스는 원래 그 독일의 분할 점령에 포함되지 않았지만 영국이 이제 소련을 견제하면서, 그러니까 소련이 계속 이제 서유럽 쪽으로 이제 계속 밀려오는 상황에서 소련을 견제하기 위해서 그 프랑스를 계속해서 이제 주장을 했었던 거고, 이 분할 점령에.
네네.
그리고 이제 미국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제 그 유럽의 전시상 이것도 굉장히 중요했지만 그 동아시아 태평양 전쟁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기 때문에 소련을 어떻게 해서든 대일전에 참전시키는 문제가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설득하는 그런 과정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소련의 입장에서는 소련은 당연히 이제 그 유럽의 어떤 패권들을 조금 더 인정을 받고, 그리고 이제 대일전 참전까지는 아직까지는 결정은 사실 잘 안 된 상태였었습니다. 굉장히 그 리스크도 있었고 소련 입장에서는.
네네.
하지만 그러니까 러일 전쟁 당시에 이제 일본에 뺏겼던 그런 토지들 이런 것들이 이제 할양받는다는 그 조건 하에서 이제 대일전 참전까지 약속을 하게 됩니다.
얄타 회담을 통해서 2차 대전 이후에 국제 질서에 대한 재편의 첫 번째 계기가 된 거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그렇죠?
예, 맞습니다.
자, 우리 또한 여기에서 예외가 아니었는데 우리의 신탁통치 문제가 제가 알기로 거론이 됐었고 결국 이것이 38선이라는 한반도 분단으로까지 이어진 것으로 아는데 그 과정이 어떻게 됐습니까?
예, 당시 이제 그 대일전 참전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 현안이었기 때문에 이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이제 일제가 패망한 이후에 식민지 조선은 어떻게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논의들이 이루어집니다. 근데 물론 이제 그 거기서 이제 문서화된 합의가 이루어졌던 건 아니었고 구두로 이제 합의를 하게 되는데, 이때 이제 루즈벨트는 20년에서 30년간 그 3개국이 신탁 통치를 해야 된다는 주장을 폈었고요.
네네.
근데 이제 소련은 너무 긴 기간 동안 그 신탁 통치하는 것에 대해서는 반대를 했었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조금 더 이른 기간 동안, 그러니까 짧으면 짧을수록 좋다 하면서 독립을 좀 이른 시기에 해야 된다 이런 주장을 폈었던 거고요. 그때 이제 그 당시 시대적인 좀 배경을 좀 보게 되면, 그러니까 그 원폭이 투하가 되면서 이제 일본이 이제 곧바로 항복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네네. 그렇죠.
방금 이제 그 국장님께서 이제 그 38선 얘기까지 하셨는데, 당시에 이제 일본 이제 맥아더는 오키나와에 있었습니다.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미국의 입장에서는 일본 본토를 직접 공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고, 한반도는 그 이후에 해결해야 될 문제였기 때문에 우선순위에서는 빠져 있었습니다.
당연히, 예. 네네.
그런데 이제 그 7월 달에 그 원폭이 성공을 했다는 보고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8월 초에는 직접 투하도 가능하다는 그 보고를 받으면서 소련의 대일전 참전을
네네.
빼야 되느냐에 대한 고민들을 하게 됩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그런데 이제 현실적인 문제가 있는 거죠. 왜 그러냐면은 그 미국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제 일본 본토를 타격하는 게 중요한데, 그러면 이 식민지 조선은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러니까 중국하고의 그 접경에서 이미 소련군이 진주해 있었고, 그리고 바로 내려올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소련의 대일전 참전, 그러니까 만주의 소련 점령이 현실적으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서 소련을 배제한 채 대일전을, 그러니까 이 일본하고의 전쟁을 치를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었던 거죠. 원폭이 있지만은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이제 그 소련 스탈린으로부터 그 대일전 참전을 요청을 하게 되는 거고, 그게 이제 확정이 되는 겁니다.
네네.
그리고 그 8월 6일 날 그리고 8월 9일 날 이제 원폭이 투하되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면서 8월 9일 0시를 기해서 이제 소련도 전쟁에 이제 직접적으로 이제 참여를 하게 됩니다.
그렇죠.
예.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그 맥아더도 그렇고 연합군은 일본에 있었기 때문에 소련이 이 조선에 들어오게 되면은 조선을 단독 점령을 해도 이 어떻게 그거에 대해서 뭐 강제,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얄타회담이 문서화되지 않았고 구두로 합의했던 거기 때문에 강제 조항이 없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미국으로서는 굉장히 이제 그거에 대한 부담이 있는 거죠. 단독 점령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미국 쪽에서 이제 38선을 경계로 북쪽은 이제 그 북쪽에 있는 그 일본 군대는 그 소련에 투항을 하고, 남쪽에 있는 일본 군대는 미국이 이제 미국에 투항하는 그 조항을 만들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38선이 그어지게 되고, 결국에는 그게 지금 오늘날까지도 이제 이어지고 있는 거죠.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남은 지금 분단 국가가 우리인데 참 우리의 운명 자체를 힘이 없다 보니까 강대국들에게 맡기게 되고 그것이 지금까지 이어지는 그러한 현실입니다. 이러한 얄타 회담을 보면서 오늘의 국제정치에 좀 대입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트럼프가 또다시 힘에 의한 지배를 시작하면서 다자주의 국제 질서가 사실상 무너졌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어떻게 바라봐야 됩니까?
그 강대국 중심의 세력권 귀환이라는 측면에서 트럼프 행정부의 그 난맥상과 호전성에 대한 여러 위험이 내포된 게 사실이죠. 굉장히 국제사회에서도 우려를 많이 하고 있고, 더군다나 이제 지금 러우 전쟁, 그러니까 러시아하고 우크라 전쟁 관련해 가지고 그러니까 우크라이나가 배제된 채 트럼프와 푸틴 간의 이제 정전 협상도 가능하다는 그런 얘기 관측이 나오고 있고, 더군다나 이제 최근에 이제 베네수엘라 대통령 무력 체포 같은 경우는 너무나 비현실적인 모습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충격적인 그 장면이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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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것들을 보면서.
그렇죠. 주권 국가에 침범을 해서 어쨌든 대통령을 강제로 연행 체포해왔기 때문에.
그렇죠. 사실 말이 안 되는 그런 행태였는데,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80년 전 국제사회하고 지금의 국제사회하고는 큰 차이가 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당시 이제 그 미국을 제외한 지금의 이제 나라들이 과거의 위상하고는 이제 차이가 굉장히 큰 강대국으로 이제 발전하고 있는 거고, 더군다나 이제 한국도 마찬가지죠. 과거하고는 전혀 이제 다른 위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조금 더 80년 전 상황하고는 좀 다르다. 그리고 이제 그 트럼프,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행정부의 의도대로 국제 질서가 돌아가지는 않을 것이라는 좀 관측이 나오고 있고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얄타회담을 다시 보면서 힘이 있는 평화, 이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 운명에서 배제되지 않으려면 최소한의 힘은 갖추고 그 다음에 평화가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번 주 국내에는 어떤 사건들이 있었습니까?
예, 제가 지금 얄타회담에서 신탁 통치가 논의됐고 미국의 제안으로 이제 38선이 그어졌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한국전쟁 이후에 이제 그 38선을 육로를 통해서 건너간 사건을 준비를 했습니다.
아, 금강산 육로관광 얘기하겠네.
예, 맞습니다.
네.
2003년 2월 5일 금강산 육로관광이 시작이 됐었죠. 그게 이제 분단 이래 처음으로 북으로 가는 육로가 민간에 열린 굉장히 역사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네네네. 그전에는 배로서 갔었죠.
예, 맞습니다. 이제 이게 금강산 관광이 98년 11월 달에 이제 처음 시작이 됐고, 당시에는 해로 이제 배를 통해서 속초항에서 이제 북한 장전항까지 가는 그 루트로 관광을 했었습니다. 굉장히 이제 수익성도 낮고 이제 불편했었죠. 그게 이제 2000년 초반에 이제 그 남북 관계가 2000년 이게 그 6월에 이제 남북 정상회담도 있었고, 거기서 이제 남북 정상회담의 그 합의안들이 몇 가지 있는데 거기에 남북 경협이 들어갑니다.
아, 그게 6.15 공동선언이었죠.
네, 맞습니다.
네.
6.15 이제 공동선언에서 그 5가지가 합의가 됐는데 그 중에 이제 네 번째 조항이 남북 경제협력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면서 그런 분위기 속에서 그 금강산 관광의 활성화가 논의가 됩니다. 근데 그 북한이 이제 비무장지대 최전방, 최전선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북한에서는 굉장히 위험 부담이 큰 거였는데 그걸 어쨌든 이제 북한 쪽에서 큰 결단을 사실 내린 거죠. 그러면서 이제 육로 관광이 이루어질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육로 해상 모두 끊겼는데 그 계기가 있었죠.
예, 맞습니다. 그게 이제 그 2008년이죠. 2008년 이제 7월 11일 날 금강산 관광객이었던 박왕자 씨가 북한 초소의 펜스를 넘어가면서 이제 피격된, 북한군에 의해서 피격된 사건이 있었고, 굉장히 그 사건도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 정부가 다음 날인 7월 12일 날 관광 중단과 함께 이제 전원 철수 조치를 취하게 됩니다. 해당 사건으로 이제 남북 관계가 냉각 국면에 접어들면서 금강산 그 관광은 이제 완전히 중단이 됐습니다.
당시 금강산을 방문한 우리 국민은 어느 정도였나요? 그 수가 나왔나요, 통계적으로?
예, 그 194만 명이 그 관광객이었고, 그러니까 200만 명을 채우지 못한 상태에서 이제 중단이 된 거였었죠. 예.
금강산 관광 길 다시 열릴 수 있을까요?
지금 다각적으로 지금 논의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그리고 이재명 정부에서도 금강산 관광 재개 문제를 중요한 남북 현안으로 좀 인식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정동영 통일부 장관도 그 금강산 관광 재개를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관련 사안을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금강산을 다시 찾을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대하면서 지금까지 정찬대 박사와 함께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유튜브 구독하고 실시간 채팅과 댓글을 남기시면 매일매일 7,000 TTCO를 드립니다. 참여 방법은 통통몰 어플을 다운로드하고 회원가입과 로그인을 해주세요. 마이페이지에서 나의 회원 고유 번호를 복사해주세요. 유튜브 구독 후 실시간 채팅이나 댓글창에 고유 번호를 한 번만 입력하면 준비 끝! 지금 유튜브 채팅과 댓글쓰기 참여하고 7,000 TTCO 받아가세요.